안녕하세요. 수련탐구생활의 해강입니다. 어, 오늘은 이십 다시 이화 수련의 집중은 어떻게 하나요 중에서 집중하는 방법과 어, 그 훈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전 시간에서는 집중에 대해서 집중이 어떤 것인지를 이해를 해보았고, 집중을 위한 집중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어, 집중을 위해서는 어, 먼저 목적이 명확해야 하고, 의식과 마음을 내가 원하는 곳에 예, 일정 범위를 두고 그것을 일정 시간 유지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그런 의식과 마음을 이제 그렇게 둘 수 있도록 어떻게 훈련을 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집중의 힘을 이렇게 트레이닝하기 위해서 어, 가장 먼저 배우고 또 시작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 머리를 쓰는 생각과 어떤 상상이 아니라 현재 자기 자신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것에서부터 집중의 훈련이 시작됩니다. 수련을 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바른 호흡 습관 들이기 전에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들이 모두 집중을 위한 훈련이 됩니다. 현재 상태를 기준으로 해서 나의 몸 상태를 있는 그대로 느껴봅니다. 어, 나의 감정 상태도 느껴보고 그에 따른 자신의 호흡의 상태도 느껴봅니다. 어, 이런 과정으로 의식을 이렇게 원하는 곳에다가 두고 그 변화를, 어, 인지하는 것으로 이렇게 집중의 연습이 되고, 어, 이것을 소홀히 하게 되면 이렇게 수련을 통한 어떤 기운의 변화를 잘 인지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수련을 취-, 이렇게 진행하면서 이렇게 어떻게 취하는 동작이나, 어, 행동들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일어나는 이제 그런 기운의 변화를 이렇게 느껴보는 것 자체가 이렇게 집중을 위한 훈련입니다. 어, 이것이 부족하게 되면 이제 기운의 작용으로 생기는 이제 기운의 변화인 이제 기감을 잘 느끼지 못하고, 어, 느끼더라도 그게 미미하고 또 수련의 효과도 그렇지만 이렇게 이 수련에 대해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지며 이렇게 변화를 인지 못하게 되니까 흥미 또한 떨어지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돌아보는 것은 이렇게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자, 이런 집중의 방법은 평소에 이렇게 자신에게 집중을 해보는 이제 경우도 이렇게 적고 집중에 대해서도 이렇게 따로 배우거나 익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체계적인 과정을 통해서 훈련을 해야 합니다. 어, 뭐 할만한 것 같아서 또 빨리 이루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단계를 건너뛰어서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이렇게 불필요한 힘의 작용과 이렇게 잘못된 힘의 분배 등으로 어, 잘못된 습관이 형성이 돼서 나중에 이를 고치기는 이제 더욱 어렵습니다. 체계적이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그 과정을 이해하며 이렇게 차근차근 진행하여 이렇게 진법을 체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먼저 집중을 익힐 때는 이렇게 손이나 이렇게 도구를 활용해서 이제 일어나는 느낌으로 의식을 유도합니다. 그것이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면 자신의 숨결을 따라서 그 숨결이 지나가는 위치에 일어나는 그 느낌을 이렇게 차분히 느껴봅니다. 그 느낌을 놓치지 마시고 호흡의 길을 따라서 이제 코에서부터 성문까지 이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어, 그 느낌이 어떤 걸림이 없고 이렇게 자연스러우면서도 명확해질 때까지 반복을 해줍니다. 그 길에 대해서 이렇게 자신의 확신이 이제 어느 정도 들면 이제는 이렇게 성문의 집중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어, 지금까지의 과정은 이제 호흡 길라잡이의 진행 속에서 이렇게 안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누워 있을 때나 이렇게 앉아 있을 때도 어, 이것을 기본적으로 이렇게 잘 활용을 하시면 어, 집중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수련을 할 수 있는 기본 상태를 만들면 이 와식 수련의 집중으로 들어갑니다. 먼저 손가락으로 실제 성문혈을 짚어주고 그 짚은 느낌으로 성문에 의식을 둡니다. 어, 추후에는 이렇게 가볍게 터치하거나 어, 아랫배 힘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성문에 집중이 됩니다. 다음으로 성문을 중심으로 이렇게 들이쉬고 내쉬는 숨결에 따라서 이렇게 형성이 되는 기운을 이렇게 단, 성문 단전의 크기를 이렇게 벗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모으듯이 집중을 합니다. 어, 이 또한 이제 퍼지는 느낌이 나면 그 범위를 성문 단전 크기만큼 이렇게 축소해서 그것이 흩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붙잡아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모여지는 기운을 경집하듯이 집중을 합니다. 마치 뭐 눈을 뭉치듯이, 어, 실타래를 감듯이 낙숫물이 한 방울 한 방울 이렇게 돌을 뚫거나 이렇게 고이듯이 그런 느낌과 마음으로 집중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호흡이 길고 깊어질수록 집중의 힘이 좋아지고, 집중의 힘이 좋아지는 만큼 기운이 많이 모이고 그 기운이 모이면서 단전이 자리 잡게 됩니다. 또 단전이 형성이 되고 이렇게 자리를 잘 잡게 될수록 이 단전이 스스로 이렇게 끌어들이는 힘에 의해서 집중이 더 잘 되고 그에 따른 기운의 변화도 더 잘 느껴지게 됩니다. 자, 가늘고 길고 깊은 호흡이 될수록 이제 집중은 좋아지는데, 어, 이렇게 되려면 이렇게 성문을 중심으로 한 복부가 이렇게 경직이 되지 않고 이렇게 부드러울수록 성문에 대한 집중이 좋아집니다. 몸과 마음이 이렇게 불편한 상태에 있으면 그 불편함의 원인이 되는 것만큼의 이렇게 정화될 기운들이 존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련 시작 전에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아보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이렇게 보아주고 이렇게 인정해 주는 것만으로도 많이 편안해집니다. 어, 그 이상은 이렇게 실제적인 준비 과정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머지는 수련을 통해 생성이 되는 기운으로 정화가 되고 정리가 이루어지는데, 대체로, 어, 어떤 특정 해당부의 통증으로 일어나거나 또는 잡념이나 이렇게 수면의 형태로 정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부분도 다음에 이렇게 별도의 시간을 가지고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를 하자면, 이제 의식과 마음을 이렇게 두어야 하는 곳에 두고 그것을 일정 시간 유지할 수 있는 것이 집중입니다. 집중의 정도는 기운의 감각인 기감을 통해서 스스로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수련에서 제대로 집중이 되었다면 이렇게 수련을 한 이렇게 의미인 이렇게 자신을 닦는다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정화작용이 일어납니다. 어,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므로 이를 이렇게 억지로 없애려고 하거나 여기서 이렇게 벗어나려고 할수록 그에 대해서 오히려 집착이 돼서 그 상태가 이렇게 증폭이 됩니다. 그러므로 그 상태를 있는 그대로 보고 이렇게 인정을 해주며 그 상태를 기, 기준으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이렇게 편안함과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시도하는 것도 바른 집중이 됩니다. 어, 진법은 이런 과정으로 이렇게 스스로가 이렇게 겪어보아야 하고 그것을 이렇게 해결해 나가면서 이렇게 배우고 이렇게 익히는 것이기 때문에 체득이 되는 것입니다. 겪어보지 않고 익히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존재라도 이제 경험을 통해서 어, 기본적인 진리를 배우고 익히게 됩니다.
어, 여기서 수도자와 이제 범인의 차이는 어, 이러한 경험을 계속 이렇게 되풀이해서 반복하느냐, 아니면 한 번의 경험으로 이렇게 더 많은 깨달음과 진리를 찾느냐에 따라서 어, 구분이 될 것입니다. 이 또한 이제 본래 목적을 잊지 않는 집중, 또 과정에서의 집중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것입니다. 어, 이러한 집중이 뭔가 특별한 존재만이 이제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스스로도 이렇게 충분히 체계적이고 어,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과정으로 어, 이런 집중의 힘을 이제 바르게 익혀서 어, 인생이라는 한정된 시간 속에서 이렇게 더욱 자신을 밝히고 이제 거듭나게 하는 어, 존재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